자, 탁신과 함께 가자. 탁신 Let's go! 예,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와, 오늘 이월 오일 맞지? 예, 오전 여덟 시 십 분이네요. 와, 이거야 부산도 좀 춥다 아침에는. 예, 오늘 어제보다 와, 더 춥답니다. 와, 일하기 존나 일하기 싫은데 갑자기. 와, 예약도 안 잡은 상태고. 아, 어찌해야 되노? 아, 씨. 예, 여러분 오늘, 어, 오늘 많이 춥습니다. 와, 진짜 뭐 그 옷 진짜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 핫팩 있는 거, 어, 잘 챙겨 다니시고. 아, 예, 저는 아직 뭐 사 일 만에 어제 집에 와가지고, 어, 아직 예약을 못 잡았습니다. 갈만한 게 없네. 아, 뭐 예약 아니면 뭐 시도, 시도, 시도되는 거지 뭐. 이게 뭐 프리랜서의 매력 아닙니까? <laughs> 쉬고 싶으면 쉬는 거지 뭐. <laughs> 일단 뭐 애들 태워 보내고 뭐 콜 한번 봐야지 뭐. 일단 아직 전라권이 아직 그 빙판길이 많아가지고 도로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어, 전라권은 가지 않겠고, 예, 뭐 대전권, 어, 이쪽이나, 어, 단가 좋은 수도권, 어, 아니면 뭐 경상권 이렇게 뭐 오만원 육만원짜리 이런 거 한번 어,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뭐 콜 없으면 뭐 안 한다. <laughs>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예, 예, 탁송 초보분들, 어, 탁송의신 채널 처음부터 끝까지, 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탁신 오늘 실수도 있다. <laughs> 일단 가보자. 자, 가자. 탁신 오늘도 힘차게 Let's go. 잘가.
아빠 제가
아빠 잘 가, let's go.
그래, 다음에 보자. 아빠 또 언제 올지 모른다. 근데 오늘 올 수도 있다. 근데 오늘, 오늘 아빠 쉴 수도 있다. <laughs> 어, 잘가. 빠이빠이. 예, 아들 학교 태워 보내고 집 앞에 있습니다. 어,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예, 탁신, 어, 콜 두 개 중에 생각하다가 그냥 이거 잡았습니다. 하나는, 어, 예, 울진 가는 건데, 와, 울진은 거의 뭐, 콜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진짜 뜬, 뜬금포 아니면, 아, 좀 위험해서 일단 생각하고 있었는데, 단가 좀 더 오르면 고민하다가 갑자기 <laughs> 수원 가는 거, 어, 십이만 원, 아, 십이만 원이란다. 십삼만 원이 떠가지고, 어, 이거 잡았고요. 한 뭐 열 시에서, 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사이 출발하면 됩니다. 여기서, 어, 버스 타고 한 삼십 분만 가면, 어, 어, 출지고요. 어, 수, 원래 다이렉트로 수원 잘 안 가는데, 아씨. 예, 그래도 뭐 십삼만이라서 갑니다. 십이만 원이면 쳐다도 안 보는데, 아, 십삼만 원도 원래 잘 안 가는데, 아, 그래도 뭐 예약 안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빨리, 어, 첫 콜 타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첫 콜은 무조건 뭐 열 시 안에 움직여야 됩니다. 진짜 아니면 뭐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그날 뭐 강제 휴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뭐, 뭐 어쩔 수 없이 잡은 상태고요. 예. 어쩌겠노 뭐. <laughs> 이거라도 가야지 뭐. 아니, 수원 갔다가 뭐 바로 뭐 집에 오는 것도 괜찮고, 뭐, 뭐 따당해가지고 뭐 집에서 자고 한 십칠만 정도 순위 가고 이것도 괜찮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예. 예, 일단, 어, 잠시 후에, 어, 차 찾으러 가서 이동해서, 예, 또 영상 키겠습니다. 예, 열 시 안에 무조건 출발해라. 아니면 좆된다. 알겠지? <laughs> 자, 조금 이따 영상 키겠습니다. Let's go. 예, 탁신, 어, 버스 타고 뭐 이십 분 와가지고 이제, 어, 언덕배기 조금만 걸어가면 아파트 지하에 차 있습니다. 어, 차 가져가면 되고요. 와, 야, 춥다. 그래도 위에 올라가면 더 추울 거야, 이거. 아, 예, 첫 번째 콜은, 예, 수, 아, 수원이란다. 부산에서, 예, 수원 가는 콜이고요. 단가 십삼만 원. 어, 예, 뭐, 뭐, 십삼만 원도 만족해야지 뭐. 더럽다. 아이고, 씨발. 예, 일찍 예약 못 잡은 상황에서, 예, 열 시 안에 출발하는 것도, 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열 시 넘어가면, 어, 마음이 초조해집니다. 아, 예. 뭐, 일단 차 찾고, 와, 대라, 씨발. 영상 키겠습니다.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와, 이 지하 주차장이 씨, A, 뭐, A동, B동 두 군데 있어가지고, 와, 헤맸다. 이십 분 돌았다. 에이씨. 예, 차량은 뭐고, 어, 산타페고요. 아, 예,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 갔다가 바로 뭐, 경상권, 어, 잡아가 오는 거 목표로 하고, 아니면 뭐, 굳이 목표 안 해, 뭐, 복귀 안 해도 됩니다. 어, 십만 원 이상, 어, 똥단가 아닌 거, 어, 괜찮은 거 잡고, 어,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가자! 수원 기다려라! 내 족밥! 와! 예, 탁신 갑니다. 예약 안 잡은 상태에서도, 예, 이렇게 잘하는 게, 어, 탁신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자! 첫 번째 콜! 부산에서 수원으로 단가 십삼만 원, 소요시간 네 시간. 모아! 자, 가자! 탁신! Let's go!
예, 탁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약콜 없이 어, 수원콜 잡고 부산에서 예, 수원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 뭐 가서 뭐 탁신은 똥은, 똥은 안 타니까 뭐 뒤질 수도 있습니다. 똥단가만 올라오면 <laughs> 아, 뒤지면 뒤지는 거고. 예, 아, 한 가지 어, 요즘에 또 제가 또 이야기 안 하니까 아, 또 사람들이 관심을 안 보이네. 왜, 왜 좋아요 요즘에 안 눌립니까? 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아직 그 탁송의 신 채널 어, 멤버 회원 많이 아직 가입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채널 영상 재밌게 보시거나 어, 도움을 조금이라도 받으셨다면 어, 회원가입 한 달에 어, 진짜 구백구십 원 밖에 어, 안 듭니다. 어, 탁신에게 뭐 한 달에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거 어, 좀 지원해 준다 생각하고 어, 뭐 탁신 어, 어, 영상 찍는데 어, 그리고 어, 라이브와 <clears throat> 어, 술 먹방 라이브 할 때, 어, 안주 살 때 이럴 때 어, 약간 어, 참조해서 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약 팔백 미터 앞
예, 수원 가면은 뭐 무조건 어디 어디 가긴 가겠지 뭐. 한 코로 뒤지겠나 뭐. 근데 제가 수원 도착하면 두 시 정도 되는데 아침에 가가 두 시까지 콜 못 잡은 사람 수두룩하다. 농담 아니고. 어. 탁시는 어, 가서 바로 이제 뭐 십만 원 이상짜리 어, 똥콜 빼고 어, 타고 나올 생각이고요. 어, 뒤지면 뒤지는 거고 어, 절대 똥은 안 탑니다. 뭐 똥이라는 거는 어, 정단가 어, 어느 정도 충족이 안 된 금액입니다.
이어있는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중입니다.
어, 뭐 대구 구만 원, 뭐 광주 구만 원, 부산 십일만 원 이런 거는 어, 타도 됩니다. 뭐, 뭐, 뭐 저는 안 탑니다. <laughs> 예, 계속 레스고에서 수원 가서 어, 아침부터 있는, 있으신 분들보다 어, 더 빨리 나가, 나가 보겠습니다. 역시 탁신! <laughs> 뭐. 예, 수원 가서 빠른 콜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수원 가서 영상 켤게요. 뭐 계속 수원으로 let's go! Go go! 야, 이 개새끼야! 나온나! 씨발 진짜 뭐하노 임마! 와, 내 환장하겠네. 와, 우와, 존나 짱난다 마. 나온나 임마. 와, 씨발. 에이 씨발. 와, 둘이 뭐하는데 임마. 둘이 둘이 사랑하나 마. 아니, 씨발 그만 진짜 마.
아니 그 화물차 기사님들, 와, 뭐 제가 이, 뭐 욕한 거는 뭐, 어, 어, 사과드립니다. 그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와, 둘이 뭐 레이스 하는 것도 아니고, 와, 아니 옆, 옆차 못 제끼겠으면 다시 뭐 뒤로 빠져줘야지 뭐, 씨, 막, 와, 십 분, 이십 분 동안 뭐 안 치시고, 와, 진짜 화물차 기사님들, 씨, 너무하다. 와, 씨. 욕, 욕한 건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 아, 진짜, 와, 아니, 옆에 차 제끼면 빨리 재빨리 또, 뭐, 이 차로 붙어줘야지. 아, 차, 차로 두 개 다 막고 있으면 뭐야 합니까? 아, 진짜. 좀 생각 좀 해주세요, 뒷차 좀.
약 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아, 탁송하시는, 뭐, 뭐, 화, 화물차 말고 뭐, 승용차 탁송하시는 분들 진짜 막 답답합니다.
킬로미터.
<laughs> 시간이 생명인데. 예. 예, 이 영상 보신다면, 예, 옆차하고 레, 레이스 하지 마시고, 못 제끼겠으면 다시 뒤로 좀 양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계속 let's go 하겠습니다. 와, 와, 앞에 또 있다. 와, 와, 또 둘이 레이스 하고 있다. 미치겠다네. 아, 예, 계속 수원으로 let's go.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Go go! 와, 추워라. 밑에 있다가 올라오니까 춥네. 예, 탁신 어디고? 어, 예, 수원 평동 도착했습니다. 와, 완전 춥노. 예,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십 분 넘어갑니다. 예, 와, 추워라. 기사 왜 이래 많노? 와, 오늘 뭐 다 뒤지고 있는가 보네. 예, 와, 춥다. 빨리 들어가자. 예, 도이치로 이동하겠습니다. 도이치 가서, 예, 똥콜은 안 탑니다. 똥콜은 다른 기사님들 가시고, 예, 탁시는 어, 차라리 똥콜 탈 빼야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예, 빠르게 콜 잡고, 예, 괜찮은 콜 잡고 십만 원 이상 아무 때나 갑니다. 예, 콜 잡자. 탁신 let's go. 예, 탁신, 와, 추워라. 예, 두 시 십 분에 와가 지금 네 시네요. 와, 콜이 없네. 아, 추워라. 손도 너무 시렵고, 아, 안되겠다. 집에 가야 되겠다. 집에 아이고. 아, 씨발. 근데 콜 한 개 잡았습니다. 와, 역시 탁신. 아, 씨발. 예, 단가 뭐, 어, 저는 똥은 안 탑니다. 아시겠죠? 탁신은 똥 안 탑니다. 와, 예, 강원, <laughs> 또 간다, 또 가. 강원도 동해 갑니다. 아, 단가 십일만 원. 예, 괜찮습니다. 와, 너, 아유, 손 너무 시렵다, 씨. 예, 일단, 예, 네, 도이치에서, 예, 수원 오토 컬렉션으로 이동합니다. 와, 추워라. 예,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아, 차는 씨발 소나타고요. 예, 가스차네요. 예, 가스 여기서 주유하고, 예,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와, 엄청 엄청 춥습니다. 예, 이거 한 콜 타고 다 해야 되겠다. 예, 갑니다. 두 번째 콜, 마콜. <laughs> 동해 아들, 와, 동해 왕자 또 동해로 간다. 씨, 아니 이 주 동안 한 세, 네 번 간 것 같은데. <laughs> 자, 가자. 탁신 어디고? 어, 수원에서 강원도 동해로 단가 십일만 원. 예, 괜찮습니다. 예, 소요시간 세 시간 안쪽. 모아. 자, 가자. 뒤지러. 아, 탁신 Let's go. 예, 탁신 수원에서 동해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와, 동해도 엄청 엄청 춥겠지? 와, 예, 원래 보통 수원에서 동해 어, 구만 원, 어, 보통 십만 원 이렇게 주는데 어, 십일만 원. 나이스 샷. 와, 예, 동해 도착지가 아, 씨. 또 저번에 내 맨날 자는 데 있죠. 어, 이 주 전에, 아, 일주일 전에 두 번 자고, 또 삼, 삼 일 전에 또 자고, 또 그 모텔하고 또, 또, 가, 또 가깝네. 또 거기 자야겠네. 아, 어, 지금 뭐, 그 가면 뭐, 디비 자야지 뭐. 아, 추워가 안 되겠다. 와. 예, 뭐 가서, 어, 동해 도착하면 일곱 시 한 삼십 분 되겠네요. 어, 모텔까지 한 이십 분 걸리겠네. 예. 뭐 또, 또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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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먹방 해야 되나? <laughs> 그거는 보고, 아, 아, 술 먹방 라이브 하면 술을 많이 처먹어. 아, 씨. 아, 만약에 하면 오늘 조금만 먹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 어, 동해 도착해서, 어, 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원에 아직 콜 못 잡으신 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계속 동해로 Let's go! Go go! 예, 탁신 이거 어디고? 아, 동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동해 어디 뭐 칠성 자동차라고 있는데, 와, 내 한 한 네 달 전인가 한 오 개월 전인가 왔, 왔던 데네. 와, 이거 여기 사장님도 내 기억하네. 이거 뭐 개인 자동차 뭐 조그만한 데인데 혼자 하나 하시는 데인데, 와, 내 기억하네. 근데 팁은 안 주노. <laughs> 씨발. 예, 여기서 어, 저번에 어, 저번에 알지? 어, 이, 일주일 전에 이틀 어, 어, 이, 삼 일 전인가 어, 갔던 모텔, 와, 걸어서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행군하겠습니다. 와, 씨발. <laughs> 택시비 아깝다. 야, 행군한다. 자, 그 뭐 지금 몇 시고 근데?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이네요. 예. 어, 보자. 내일 갈만한 콜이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인천, 한 개는 강서 오토, 오토클렉스, 그거, 그거 그렇고, 강서 오토플렉스는 십일만 원. 내일 아침 열한 시. 아, 너무 늦다. 예. 인천은 십이만 원. 내일 아침 열 시 반. 아, 일단 예약은 안 잡겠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뭐, 뭐 하나 나오겠지 뭐. 뭐, 예. 아, 시간이 오래 안 됐으니까 그렇게. 예, 오늘 뭐 술 먹방 라이브 한번 합시다. 뭐, 야, 동해 올 때마다 안 오. <laughs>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술 준비하시고, 예, 같이 한잔 합시다. 추운데. 예, 밤에 또 대리하시는 분들, 어, 날씨 많이 춥습니다. 예, 고생하시고요. 예, 화이팅 하십시오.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Let's go!